네, 안녕하세요. SWEETTV 팬 여러분. 저는 롯데제과 마케팅 IMC 담당 하대리입니다. 네, 여러분, 저희가 영영 문 닫을 뻔한 SWEETTV가 이렇게 <laughs> 다시 개국하는 현장을 함께 보고 계신데요. 마케팅 마스코트시죠? 조대리님을 <laughs> 소개해드립니다. 조대리님 안녕하세요.
와, 네, 안녕하세요. 보고 있는 조대리입니다.
저희 몽쉘의 동생 <laughs> 쁘띠 몽쉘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죄송해요. 어떻게 뒤집어져 있어. 몽쉘 제품에 대해서 크기, 질량, 향 다양하게 한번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두 종류가 출시가 되었어요. 카카오 with 헤이즐넛, 그리고 크림 with 바닐라 빈, 이렇게 두 종류인데요. 일단 패키지를 개봉하시면 총 12개의 이렇게 소포장된 귀여운 제품들이 들어있고요. 일단 크기가 되게 독특한데요. 가로, 세로 모두 4.5cm 정도의 작은 사이즈이고요. 평균적인 손 사이즈를 고려해서 한 손에 쏙 들어가는 사이즈가 될 수 있게 이번에 크기를 바꾼 거거든요. 몰래 먹을 때, 또 학교에서 수업 중에 먹을 때, 또 직장에서 간식으로 가볍게 먹을 때 아주 편리하게 한 입에 쏙 넣어서 먹을 수 있는 제품입니다.
조대리님 혹시 그럼 평소에도 몰래 네, 저희 다니고 있습니다.
옆에서 과자 회사 다닙니다.
질감은 사실 기존 몽쉘 제품과 크게 다르지 않아 보이긴 하는데 저도 기존 제품 먹었을 때도 훨씬 더 촉촉한 그런 느낌을 훨씬 받을 수 있었는데 약간 수분감이 많고
네. 진짜 안에 그 크림이 쫀득쫀득하게 이렇게 꽉 차오른 수분감이 있어서 진짜 겉은 딱딱해 보이지만 안에는 정말 쫀득하고 촉촉한.
약간 디자인도 사실 제 마음에 들어요. 최상의 디자인이라고 저는 자부하는데 외형에 깎아지른 듯한 <laughs> 그런 부드러운 곡선.
네, 물결 디자인이 또 예쁘죠.
<laughs> 네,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저희 몽쉘을 많이 사랑해주시고 계십니다. 이 자리를 빌어 감사의 <laughs> 인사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제가 그럼 먹어볼까요? 짠. <laughs>
중간에 무슨 필링 같은 게 들어있어요.
네, 안에 이번에는 필링 박힌 게 보여서 커피 헤이즐넛 향이 나면서 달콤한 맛이 훨씬 더 가미가 된 것 같아요. 이거는 크림 with 바닐라 빈.
몽쉘 짠!
<laughs> 어머나.
짠!
네, 확실히 마다가스카르산 바닐라빈이 들어있는 크림이라 그런지 굉장히 바닐라빈 향이 강하게 나고요.
천연 바닐라빈이 쏙쏙 박혀있어요. 자세히 보시면 점이 보여요, 바닐라빈이.
네, 자세히 보시면은 좀 부드러운 달콤한 맛을 좋아하시면 크림 with 바닐라빈이 입맛에 맞으실 것 같고, 초코 좋아하시는 분들이면 이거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요. 물론 둘 다 맛있긴 한데.
제가 사실 집에서 소비자분들이 손쉽게 따라하실 수 있는 레시피를 준비해봤어요. 직접 만들어 보러 갈까요?
좋죠. 갈까요?
힙합 이러는 갈까요? 갈까요?
갈까요?
구름 모자를 쓴 몽쉘 느낌인데요.
네, 너무 귀엽다.
너무 깜찍한 것 같아요. 와,
되게 생크림이랑 조합이.
되게 폭신하고 부드러운 크림이랑 먹으니까 망원동의 핫한 카페에 가서 디저트 먹는 느낌도 나고 이렇게 신제품이 나온 걸 소개할 수 있어가지고 너무 영광이었고 많이 먹어볼 수 있어서 특히 더 좋았던 것 같고요. 이번 영상 통해서 쁘띠 몽쉘을 더 잘 알고 즐겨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럼
<laughs>
조대리님, 오늘 저희 헤어지기 전에 스프링 에디션이 출시되었어요.
네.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딸기 바나나, 딸바 맛 제품인데요. 봄 한정으로 시즌 메뉴로 나온 건데 봄 느낌 물씬 나는 이 예쁜 제품들과 함께 이번 봄도 맛있게 지내길 바랍니다.
네, 저 초코파이 소개를 해드릴게요. 일단 치즈케이크 속에 딸기 쿠키칩이 들어가 있고요. 좀 상큼한 딸기 맛도 나면서 마시멜로 자체가 분홍분홍해요.
너무 예뻐요.
네, 저희 대망의 몽쉘 딸기.
이거는
요거는 저희 논산 딸기를 사용한 제품이라 멀리 논산까지 <laughs> 가시지 마시고 집에서 가볍게 몽쉘로 달달한 맛을 한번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예. 이미 PX. 네.
네, SWEETTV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저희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카카오의 바다에서 헤엄치는 기분이랄까?
이건 폭신한 구름 위를 걷는 맛이에요.